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 일 목요일, 현지 시각 세 시 이십오 분, 세 시 이십 분. 어, 치앙마이 Thailand, 치앙마이 International Airport. 어, 중국 동방항공 비행기 타고 이륙 중입니다. 이륙합니다. 치앙마이 공항 안녕. 어, 이례적입니다. 원래 세 시 삼십오 분 비행, 비행기인데 지금 이십 분인데 십오 분 일, 일찍 지금 이륙을 했습니다. 어, 물론 승객이 빨리 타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지금 보면은 여기 사람이 잘 많이 없어요. 빈자리가 많습니다. 빈자리가 많아서 어, 어 뭐지? <laughs> 네. 어, 구글맵이 지금 뭐, 어, 켜져 있구나. 이래. 금세 떠올랐습니다. 중국 동방항공이고요. 어, 상하이로 갑니다. 상하이, 상하이에서 stopover 열일곱 시간 버틴 후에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날개 바로 옆 자리 앉았고 window seat. 그러면은 한 다섯 시간 정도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어, 벌써? 야, 빨리 떠올랐네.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이런 일이 잘 없는데 올 때만 해도 빡빡하게 찬 비행기였는데 어쩐 일인지 지금 돌아가는 편은 되게 널널하게 가고 있다는. 자, 한 다섯 시간 음악 들으면서 자고 상하이 푸동공항 가서 또 버텨야죠. <laughs> 그리고 또 출발하기 전에 라운지 가서 또 처먹처먹 처묵처묵 열심히 마시고 먹고 하고, 그 다음에 돌아가는 거는 내일 아침 여덟 시 비행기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이상입니다. 네, 이상.